안녕하세요. 송탄 나누리 야생화입니다. 봄꽃들이 참 많이 나왔죠. 이렇게 바람이 오늘은 참 많이 부네요. 또 이렇게 안에는 햇빛이 있어서 따뜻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지금서부터 어, 가을까지 계속해서 어, 꽃을 펴주는 아이들이죠. 근데 또 기후가 맞으면 겨울에도 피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한번 사진을 올려봅니다. 마가렛, 요즘에 마가렛 많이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꽃이 이렇게 둥그스름하니 예쁜 아이입니다. 또 기본 포토이지만 어, 짱짱하게 밥이 이렇게 많이 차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가격은요 오천 원이고요. 이쪽에 겹주황 마가렛, 이게 투톤이에요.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이렇게 펴서 활짝 피면 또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죠. 이 아이도 이렇게 포기수도 좋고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아름답게 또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라떼 목마가렛, 이 아이는 참 예쁘죠. 고상하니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죠. 꽃 봉우리도 많고 꽃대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아주 풍성하죠. 이 아이들이 꽃이 피면 화사하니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세 가지 각각 오천 원씩에 판매하고 있고요. 청화국, 아직 이렇게 꽃몽오리가, 아직 꽃은 아직 피지 않았습니다. 꽃몽오리가 많이 와 있네요. 가지마다 이렇게 꽃이 와 있어요. 이렇게 무늬청화국 기본 포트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대도 좋고요. 이렇게 풍성합니다. 피치 춘절국화, 이렇게 꽃이 피죠. 이 아이도 이렇게 어, 기본 포트가 아니고 십이 센티미터 분이에요. 꽃, 꽃몽오리가 참 많이 오고 있습니다.
팔천 원이고요. 점양지, 점양지꽃. 어, 이 아이도 잘 키우시면 풍로초처럼 이렇게 줄기가 탄탄해져서 이렇게 근상으로도 올릴 수 있고 수형을 예쁘게 잡을 수 있는 아이죠. 이렇게 풍성하게 있습니다. 지금 꽃이 이렇게 와 있고요. 기본 포트입니다. 무늬꽃다지, 이 아이도 참 예쁜 아이죠. 사랑도 많이 받고 기본 포트이고요. 베로니카입니다. 베로니카. 어, 노지 월동이 잘, 잘 되는 아이죠. 이렇게 꽃이 이렇게 아기자기하니 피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심어서 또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좀 잘라주시면 어, 줄기도 굵어지고 또 이렇게 처지게 이렇게 놔두시면 또 이렇게 이렇게 굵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우시는 것도 예쁠 것 같고요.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라서 또 이렇게 어, 노지에다가 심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네모필라, 네모필라 꽃 좀 보세요. 이렇게 활짝 핀 아이가 있네요. 이렇게 네모필라입니다. 네모필라 기본 포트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네모필라 이 아이는 한해살이이지만 씨앗이 떨어져서 발화가 잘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네모필라 이 아이가 어, 가을까지 계속해서 꽃을 펴주는 아이죠. 그래서 하늘하늘하니 이렇게 어, 피는 아이여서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어, 베로니카하고 꽃이 비슷한 것 같지만 확연히 많이 틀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네모필라는 색상이 이렇습니다. 아게라덤, 이 아이도 참 인기가 많고 또 효자 식물이죠. 이 아이도 어, 삽목도 잘 되지만은 또 어, 씨앗으로 많이 발화가 되는 아이라서 어, 인기가 여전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들은 또 밖에 심으셔도 씨로 이렇게 발화가 되기 때문에 어, 가을까지 계속 꽃을 보시다가 내년 봄 되면은 씨 떨어져서 거기에서 또 이렇게 새싹이 나죠. 화분에 심으시면 풍성하게 크는 아이죠. 음. 아게라덤 기본 포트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렇게 풍성하죠. 분홍쌀이, 분홍쌀이 꽃이 폈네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 만 오천 원이고요. 보라쌀이는 아직 꽃이 머금고 있어요. 머금고 있습니다. 어, 색감은 이렇죠. 보라쌀이 만 오천 원이고요. 피트코트 시크라멘, 피트코트 시크라멘 어, 팔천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 물바지 분으로 되어 있죠. 어, 피트코트 시크라멘 팔천 원이고요. 대모루, 대모루 여러가지 색상이 있는데 어, 자리가 협소한 바람에 조금 이렇게 어, 놓아봤습니다. 어, 대모루 삼천 원이고요. 대모루도 이런 식으로 그 묵히시면 이렇게 대가 굵어지는 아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그 대모루 겹이 아직 안 나왔어요. 예, 겹이 나오면 어, 바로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호시죠. 호스로 이렇게 피는 아이들 삼천 원이고요. 개나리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 오천 원입니다. 어, 중부지방에서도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어, 야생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라 그래요. 그래서, 어, 잘 키우시면 또 목대도 굵어지고 또 그러기 때문에, 어, 개나리 자스민도 여전히 인기가 많은 아이죠. 예, 피면은 아이들 분향 있잖아요. 음, 그 아이들 분향이 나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예, 수형을 잡으면서 예쁘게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솔체, 솔체, 어, 핑크색, 핑크색과 보라색이 있는데, 어, 지금 꽃핀 것을 보니 보라색 같습니다. 이제 솔체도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음, 솔체 삼천 원이고요. 기본포트. 애기 지손인데요. 아직 이렇게 꽃이 안 피, 활짝 안 폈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도 노지 월동이 참 잘 되는 아이예요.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 애기 지손이 삼천 원이고요. 이쁜이 국화 참 색감이 화려하면서 예쁘죠. 이렇게 이쁜이 국화 삼천 원입니다. 기본 포트. 보로니아가 있어요. 루비 보로니아가 참 색감도 이쁘고 특이하게 생겼죠. 어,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네, 이렇게 좋습니다.
루비 보르니아. 어, 저는 이게 식재를 해서 몇 년을 키웠더니 이렇게 수형도 참 예쁘게 이렇게 잡혀요. 그래서 꽃대도 많이 이렇게 꽃봉오리도 많이 이렇게, 어, 달려 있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죠. 이렇게 보시면 향기도 체리향처럼 그 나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향은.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루비 보르니아 십오 센티미터 분 만 삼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 좀 보세요. 후쿠샤입니다. 겹 후쿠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핑크색이죠. 핑크색이고 이렇게 화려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만 오천 원이고요. 어, 이 아이는 베란다 월동이죠. 예, 베란다 월동. 예, 참 예쁜 아이예요. 보시면 여름에만 조금, 음, 주의해서 키우시면 잘 크는 아이죠. 다이시아, 다이시아가 벌써 나왔어요. <laughs> 이런 아이들은 또 심어 놓으시면 가을까지 계속해서 꽃을 피워주죠. 이렇게 풍성하게 피워주는 아이들이죠. 다이시아, 어, 기본 포트이고요. 삼천 원씩입니다. 예. 은엽 대모루 핑크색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제가 식재해서 이렇게 키우는 아이죠. 꽃대가 많이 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대도 굵고 공중뿌리도 이렇게 많이 나, 나와 있고요. 어, 이렇게 많이 꽃봉오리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예, 이 아이들은 또 오랫동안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대도 굵고 꽃대도 이렇게 많이 올리지만 이 아이들도 이렇게 어, 꽃대를 조금 있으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은엽 대모루 핑크색 사천 원이고요. 로벨리아 십오 센티미터 분 팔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블루예요. 블루 로벨리아 블루 색상이에요. 이렇게 색감은 이제 지금 이렇게 보라빛으로 이렇게 보이지만 블루색입니다. 블루 로벨리아, 어, 뿌리 활짝도 잘 돼 있고요. 어, 로벨리아도 가을까지 계속해서 꽃을 피워주지만 또 겨울에 온도가 맞으면 겨울에도 피는 아이죠. 보시면 예뻐요.
오보코니카 앵초, 오보코니카 앵초, 어, 보라색, 보라색과 복색이 있고요. 어, 흰색에서 이렇게 변, 변형되는 색감이죠. 그리고 핑크색이 있습니다. 찐 핑크 오보코니카 사천 원이고요. 심산앵초, 심산앵초 이 아이도 이렇게 기본 포트이고요. 어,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삼천 원입니다. 흰색과 핑크색이 있어요. 흰색과 핑크색이 있습니다. 장미앵초, 장미앵초 삼천 원이고요. 흰 가고서 오천 원이죠. 이 아이들은 뿌리가 깊지가 않아요. 뿌리가 깊다 할지라도 대가 이렇게 조금 움직이고 그래요. 예, 대가 이렇게 올라오면 얘 흔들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예, 뿌리가 이렇게 큰 뿌리가, 굵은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 아이는 많이 무겁고 또 꽃대도 많이 올리고 있고요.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 그래서, 어, 흰 가고서 오천 원입니다. 피나타, 피나타. 어, 이 아이는 흔들면 허브처럼 향이 되게 좋아요. 향, 향도 나고 이제 꽃대, 꽃도 이렇게 많이, 어, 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나타 만 삼천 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베란다 월동입니다. 인동초, 삼색 인동초입니다. 삼색 인동초 기본 포토이지만 이 아이들은 대가 이렇게 굵고요. 이렇게 활착이 잘 돼 있어요. 뿌리 활착도 잘 돼 있고, 심어 놓으시면 줄기가 타고 올라가서 또 많이 피고 향기도 좋죠. 기본 포트 오천 원입니다. 대가 굵어요. 어, 싸게 꽁에다리입니다. 어, 이렇게 꽁에다리, 싸게 꽁에다리 꽃이에요. 이렇게. 어, 이 아이도 여전히 인기가 많은 아이죠. 예, 보시면 기본 포트이지만 이 아이들은 이렇게, 어, 촉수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이만 원이고요. 오늘 새로운 아이들이 있어서 잠깐 소개해 봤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이번 주는 춥다고 그럽니다. 밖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요. 우리 고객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